수호 강다니엘 작곡가, 박문치, 알고보니 걸그룹 멤버, 처음에는 편곡자인 줄 알았는데. exo, exo, 수호와 아이돌 그룹 워너원 출신 강다니엘의 작곡가로 알려진 박문치가 그룹 치스비치에 대해 언급한 과거 발언 내용이 재조명되고 있다. 지난해 박문치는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큐 앤 에이를 진행하며 팬들과 소통했다. 이 과정에서 박문치는 자신의 속한 그룹 치스비치, 씨에스브이씨 결성 비하인드와 활동 계획에 대해 언급했다. 당시 박문치는 처음에는 저도 제가 편곡자인 줄 알았다고 입을 열었다. 이어 박문치는 그런데 곡을 같이 만들다 보니 저도 당연히 멤버라고 했다고 비하인드를 언급했다. 또한 박문치는 멋진 언니들과 재미있는 그룹을 하게 돼서 정말 기쁘다고 말했다. 뿐만 아니라 박문치는 치스비치 활동에 대한 기대를 부탁하기도 했다. 박문치는 exo 수호와 워너원 출신 강다니엘 앨범 작업에 참여한 작곡가다. 최근 박문치는 놀면 뭐하니의 지코와 함께 등장하며 대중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박문치의 본명은 박보민이다. 박문치는 작곡가 활동뿐 아니라 그룹 치스비치와 씨에이치에스에 속한 가수이기도 하다. 그룹 씨에이치에스에서 박문치는 건반과 보컬을 담당하고 있다. 또한 치즈, 스텔라장, 러비, 박문치 네 사람으로 구성된 치스비치를 통해 복고 콘셉트의 활동을 이어오고 있기도 하다. 치스비치는 핑클과 에스이에스를 오마주한 콘셉트로 주목받기도 했다. 주간 예능인 동상이몽 투, 박선영, 오 년 동안 세 번 임신, 미우새, 김호중, 웃픈 굴욕담, 더셀럽 김희서 기자, 매주 각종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스타들이 감동과 재미를 선사, 시청자들의 웃음을 책임지고 있다. 지난 한 주간 유월 일일에서 유월 칠일 방송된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어떤 스타들이 예능감을 발휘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 스타들이 펼친 각양각색 활약상을 한데 모아봤다. 지난 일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투 너는 내 운명 이하 동상이몽 투에서는 이종격 투기 선수 정찬성과 그의 아내 박선영이